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래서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말이라 조금 쉬려고 했는데 몸도 안 좋아가지고 비트코인 밤새 많이 빠졌죠. <clears throat> 일단은 뭐 손절 난 것도 있고 너무 크게 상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손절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어, 저는 이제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, 여러분들에게 손절 라인 잡아드리고 다른 걸로 빨리 수익 복구하면서 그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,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시드에 얼마 잃었다고 해서 너무 상실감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일단은 좀 큰 view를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이 지지선을 터치하면은 분명히 큰 반등이 올 거다. 일로 빠졌을 시에는. 그래서 일단 방향 자체가 제가 여기서 이거 좀 계속 뚫어준다고 좀 봤었는데 일단 실패했고 계속 저항 맞았었고요. 그리고 이게 아니라 지금 밑으로 빠졌으니까 하락이 온 건데, 그래서 터치하고 오만 삼백에서 지금 오만 삼천오백까지 거의 반등이 좋, 왔죠. 그래서 여기서 주말에는 이제 횡, 여기서부터 좀 중요한데 주말에서는 좀 횡보장이 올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결국에는 요 삼각 수렴 안에서 또 한 번 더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로선 그래요. 음. 근데 이 구간은 여러분들도 이제 경험을 좀 해보셨다시피 아실 거예요. 알트장이에요. 알트장. 이 며칠 가는, 뭐 이게 며칠이 아니라 막 일주일 될 수도 있고, 이제 원래 이제 비트가 횡보할 때는 알트장이 오죠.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, 단타 매매 같은 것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일단은 이렇게 큰 view를 보고 있는 거는 어, 일단 우리 이상승분부터 볼까요? 이상승분에 대해서 정확히 삼팔이, 원래 삼팔이나 이삼육을 터치했을 때는 강한 반등이 오죠. 큰 view에서는. 이거는 이제 아실 거예요, 대부분. 근데 이제 이걸로 봤을 때는 아직 오십 퍼센트 도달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게 뭐 무슨 뜻이냐, 음, 큰 view로 봤을 때는 이런, 이제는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런 view라고 생각해요. 저는 지금 삼, 일, 이, 삼, 사, 오 이제 정말 엘리엇대로 가는 거죠. 네, 엘리엇대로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음, 이런 느낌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쯤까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디까지나 예상이니까. 음.
추세로 봤을 때도 아, 각이 추세 각이 아니죠. 음. 추세 줄로 봤을 때도 터치를 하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, 지금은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정확히 한 오십 라인, 이 구간 자체가 오십 퍼센트 되돌림이잖아요. 그래서 이 매물대가 되게 굉장히 세요. 굉장히 세고, 이건 이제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. 최악의 시나리오. 근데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, 저는. 그래서 정확하게 좀 이제 마지막 엘리엇 파동 그려주고 이렇게 됐을 시에는 음, 여기서 또 수렴, 삼각 수렴을 좀 더 그려주지 않을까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렴을 그려주지 않을까. 그리고 어, 추, 추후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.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사, 이제는 비트코인 날아간다 이게 아니라 음, 가격 어느 정도 사만, 오만, 육만 대에서 막 놀면서 이제 지켜주고, 음, 사실상 여기 이상 내려갈 것 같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, 저는 이제. 음, 올해 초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이렇게 이런 차트를 그려줬으니 이제 또 상승 조금씩 하면서 횡보하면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. 근데 이거에 맞춰서 우리가 내년에 좀 잘 대응을 해야겠죠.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하나의 저의 그냥 그런 근거라 함은, 물론 저는 항상 과거 차트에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-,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를 보시고. 그래서 요거랑 요때랑 비슷한 그림인 것 같아요. 요때랑 비슷한 그림. 일단 뭐 한번, 음, 내려왔고, 그래서 나선형 그려주고 한번 더 빠지고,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번 내려왔고 수렴 이거 횡보해주고 한, 나선형 내려왔고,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한번 더 빠지고, 여기까지가 맞는 차트죠. 비슷한 차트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더 그려주지 않을까. 음. 여기서 이제 반등이 뭐 어디까지 오냐의 문제인데, 여기서 뭐 한 이 정도까지 왔다가 그냥 떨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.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겠죠.
그리고 한참 긴 차트를 이렇게 해서 그려주지 않을까. 그래서 이게 이제 내년 초 정도의 모습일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. 제가 방금 말한 거랑 약간 비슷하죠. 여기서 끝에서 이런 수렴을 해주고 여기서 또 수렴, 삼각 수렴 같은 걸 이제 그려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, 다시 올라가는 요런 그림까지 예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아 조금은 뭐 지켜봐야죠. 결과야 뭐 이제 우리가 뭐 대응을 하면서 해, 결과를 보면서 대응하는 거니까 예측은 하되 그거에 뭐 확신을 가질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요런 비슷한 그림, 요런 비슷한 그림을 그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응을 좀 잘 하시면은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지금 막 손절 났다고 해서 너무 상심하실 필요는 없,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너무 상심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어, 음, 이평 좀 볼까요? 지금 음, 다 데드 크로스가 떴어요. 육십일 선도 이십일 선한테 이제 뚫릴 것 같고, <clears throat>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지금 하락하는 게 그림이 맞, 맞다고 봐요. 지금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조금 현금 보유 하시면서 시드 좀 지키면서, 세금이 좀 미뤄졌잖아요. 먹을 건 많다. 아직까지 내년까지 먹을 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 내년부터는 뭐 제 방도 제가 굳이 지금 계신 분들한테 이제는 비용을 안 받을 생각이고, 그냥 같이 매매해 나가면서 서로 좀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음. 이 시장 자체가 원래 변동폭이 엄청 심한 장인 건 여러분들 다 알고 들어오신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지금 당장에 뭐 잃었다 벌었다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벌 때는 이제 아 진짜 잘 맞췄다 막 이렇게 하지만 어 잃을 때는 또 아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게 맞나? 내 돈을 이렇게 굴리는 게 맞나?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을 하고 있는 것도, 코인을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빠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좀 마인드를 조금 바꿔 먹으면 좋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해요. 남들이 안 하고 있는 시장에서 우린 지금 싸우고 있는 건데, 우리가 삼 년, 사 년, 오 년 지났을 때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보다 훨씬 빨리 이 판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제 주식을 엄청 사람들이 하기 시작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코인도 사 년, 오 년 뒤에는 어, 우리는 이제 고인물이 되는 거죠. 이제, 이제 막 뛰어든 사람들은 정말 그때는 이제 정말 개미들은 다 잃고 떠나는 시장에 우리는 이제 아, 이때는 팔아야 되고 이때는 사야 된다라는 걸 정확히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음, 지금은 어, 배워가면서 조금씩 벌어가는 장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어, 많이 벌기도 하고 많이 잃기도 하는 장입니다. 그것도 원래 이 시장 자체가 그런 거니까 천천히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일 대일 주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조금 당분간은 보수적인 매매, 그리고 이제 횡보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알트들은 어, 좀 올라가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 잘 잡아서 먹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좀 장이 어렵긴 하네요, 확실히. 음, 엘리엇을 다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장이 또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장기적으로 우상향이다. 어, 장기적 우상향이다. 여러분들 제가 그냥 전 딱 하나 예시를 들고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 부분에서 비엔비가 코인의 최고다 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어요. 그때가 이백오십 달러에서 삼백 달러 부근이었어요. 음. 장기적으로 들고 가라. 육 개월 뭐 일 년 보세요 이랬잖아요. 지금 벌써 뭐 육백 달러 왔다 갔다 하죠. 육백 달러 넘었죠. 어. 그냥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때도 제 말 안 들었잖아요. 이때도 제 말 안 들었잖아요. 근데 어 뭐 지금이라도 좀 들어주세요. 그래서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음, 그냥 잘 천천히 어 그냥 잃은 건 잃은 거고 앞으로 벌 거 더 많으니까 너무 그 지금 당장 눈앞에 숫자 때문에 그 돈 때문에 멘탈이 흔들려 가지고 음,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한 투자에 대해서 소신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간략하게 오늘 저 비트 브리핑 이렇게 했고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, 내려가는 그림 같다. 음, 여기서 그냥 끝파동 나온 것 같고 이제 고점은 좀 더 어, 봐야 하지 않을까. 음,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갑자기 매수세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확률은 어, 그러니까 여기를 뚫을 확률은 어, 많지 않다고 봐요. 이건 적어도 내년, 음, 올해는 좀 틀린 것 같고 일단 올해 반등 파동으로 많이 올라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뭐 이쯤 진짜 육, 육, 이, 육, 삼이거든요. 이 그림이거든요. 이, 지금 이 그, 제가 이 그림 생각했는데 지금 이 여기서 더 빠져서 이렇게 가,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여기서 이 정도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바로 더 한 번 더 반등 줬다가 이렇게 뺄 수도 있다. 이렇게 두 가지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대응 한번 잘 해보자고요. 음, 일단 감사드리고, 네, 주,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